다시 한번 생신 맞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부터 뱃머리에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일 층에 계신 분들도 지금 나가세요. 할망이란 제주를 만든 신이었는데 몸집이 얼마나 컸던가 한라산을 베개 삼아 들어 누우면 양다리가 서귀포 앞바다까지 퍼졌다고 합니다. 낮잠을 주무시다 엉덩이에 활을 맞은 설문잘망이 열받아서 끄덕 솟아오른 한라산 꼭대기를 발로 뻥 차버렸더니 우측에 날아와 떨어져가지고 산방산이 되었고 한라산에는 백록담이 형성됐다는 옛설화가 있습니다. 이유는 우측 산방산 밑둥둘레와 한라산 백록담 넓이가 흡사하거니와 구성암석도 흡사하기 때문에 그런 전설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그나저나 일 층 왼쪽에 앉아 계신 분들은 뭐 보이세요?
<laughs> 아무것도 안
관광 포기하셨어요? 아니, 옮겨서 보시면 되겠구만. 참 성격들도 희한하시네. 자, 계속해서 우측에 보실 수 있는 게 용머리입니다. 관광지로는 용머리 해안이라고 하는데, 자, 용이 꿈틀거리면서 바다로 향하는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서 용머리 용머리 해안. 자, 그리고 해안가에 보면 육로로 거니는 분들이 계신데 이곳은 항상 육로길이 개방이 되는 게 아니고, 자, 해상 날씨가 좋고 썰물 때만 이렇게 육로길이 개방이 돼서 육로로 거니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용머리 해안과 산방산은 이천십 년 유네스코로부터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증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세계적인 지질공원을 이렇게 배를 타고 가까이서 보실 수 있다는 것도 이곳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니 사진 찍으실 분들 찍어가세요. 자, 뱃머리에 나가셔서 보실 분들은 나가셔서 보세요.